아이고야, 아주 어두운 밤이다. 아이고, 아주 어두운 밤이다. 아우, 근데 요즘 잘 귀신이 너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아, 오늘도 그 지카인가 뭔가 그, 그 녀석한테 또 내 몸을 뺏기는 거 아니야? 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맞아, 지호야. 네가 지카가 되면 엄청나게 난폭하게 변했더라. 맞아, 우리도 느껴봐서 알아. 엄청나게 무서웠어. 그래, 그렇게 무서웠어? 그때 내가 같이 있었던가? 아, 기억이 안 나냐? 안 나냐? 뭐, 아무튼. 음, 자꾸만 귀신이 나타나네. 어, 맞아. 그리고 지카는 내가 이중인격이 되면 너무, 너무 난폭해지는 것 같긴 해. 어? 어? 얘들아, 저 귀신 대체 뭐야? 아, 그게 말이야. 언니가 기억이 날 거야. 저 녀석의 이름 바로 그래니야. 어? 그래니? 그래니는 할머니를 영어로 하면 그래니잖아. 그러니까 저 할머니는 뭐냐니까. 그래니라니까, 지호야. 아, 아니 진짜 할머니 이름이 그거 영어로 된 거를 한글로 하면은 진짜 할머니 이름이 할머니? 어, 맞아. 아, 그렇구나. 뭐 어쨌든 저 할머니 뭐지? 아주 탈모시네. 이놈아! 아이 깜짝아. 내가 탈모란 거? 야, 이거 봐. 나 여기 이렇게 머리카락 조금 있는데 이거 완벽한 탈모를 할 수 있니? 어? 어? 내가 완벽한 대머리로 할 수 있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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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아파. 아우, 시끄러워. 아우, 아우. 우리 할머니랑 엄마보다 백, 백 배나 더 큰 꼰대 할머니야. 빨리 저 잔소리를 막아야 해. 지호야, 잔소리를 막는다니 아주 참, 참, 참 너다운 생각이다. 맞아. <laughs> 이놈들아, 내가 그렇게 안 무서워 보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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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하는 짓이에요, 할머니? 지금 우리 친구들을 왜 때려요? 에휴, 조망이라도 있어 다행. 어, 조망이가 넘어졌어. 조망이가 넘어졌다는 것은 죽었다는 뜻이구만. <laughs> 내가 또 사, 사람들을 다섯 명이나 죽였어. <laughs> 근데 왜 피는 안 묻은 것 같지? 어, 피가 안 묻었네요. 어쨌든, 아, 아니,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 친구들을 이렇게 죽이시는 이유가 뭐죠? 이렇게 공격하는 이유가 뭐죠? 설마 저까지 때리시려는 생각은 아니죠? 아니, 너까지 때릴 건데. 네? 아, 아니, 저 할머니 진짜 미치신 거 아니야? 무슨, 무슨, 나, 나까지? 사람까지 때린다고? 베개들이나 이런 배, 조방 같은 애들을 그렇다 쳐도 사람까지 죽인다고? 그래, 이 할머니는 같은 사람도 죽인단다. <laughs> 어, 어, 이러지 마세요. 예? 아! 으아! 아! 아! 아, 머리 진짜 깨질 것 같네. 아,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버틸 수 있어. 두 번 맞으면 완전 쓰러져 버릴 것 같은데. 음, 두 번 맞으면 쓰러져 버릴 것 같다고. 아유, 그러면 두 번 때려야겠네. 아, 안 돼. 내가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다른 친구들까지 저렇게 됐다니. 그냥 포기하지 그랬지. 왜 싫어! 네 말은 절대 안 들을 거야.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얘들아, 조금만 기다려. 저 녀석의 약점을 알아내야 해. 나도 어떤, 어떤 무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정말. 그래. 그 방법으로 쓰면 돼. 그 방법이 있었어!
대체 어떤 생각을 하려는 거냐? 아, 똑같은 무기로 사용, 똑같은 무기를 쓰면 되지. 바람에 꽃잎으로 나쁜 악의 기운을 쫓아내리라! 어, 아무런 효과가 없잖아. 이럴 리 없는데? 그런 걸 무기라고 하는 거냐? <laughs> 아주 참 멍청한 방법이로구나. 그런 그딴 식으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면 네가 바보야. 으, 제발 저런 잔소리 좀 그만해라. 아, 그래. 선풍기. 선풍기로 저 할머니를 때려야겠어. 뭐야, 고작 그런 선풍기로 날 이기겠다고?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하거라, 이, 이 멍청아. 네? 할머니, 저보고 멍청이라는 말도 심하지만 멍청이라고요? 그건 더욱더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이에요. 저 할머니 빨리 저걸로 때려야겠어. 이 선풍기로 때려야겠어. 이거 일단 선풍기 좀 켜자. 됐어. 할머니, 받으세요. 으, 아유, 날아가는구만. 됐다. 하지만 그 정도 힘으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 저도 또 다른 방법을 쓰면 돼요. 바로 이 선풍기로 할머니를 때, 때리면 되죠. <laughs> 조금 할머니한테 미안하지만 미, 미친 할머니 그래니를 주, 없애버려야 하니까. 제, 죄송해요, 할머니. 미, 미친 할머니 그래니! 아! 아유, 안 돼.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마지막으로 선풍기 공격까지. 아, 안 돼. 아유. 안 돼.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안 돼.
드디어 물리쳤어! 다행이야! <laughs> 어, 잠깐. 얘네들은 다시 일어날 수 있나? 저 할머니가 때려가지고 충격이 클 텐데. 설마 깨어나지 못하는 건가? 저 할머니 때문에 충격이 클 텐데 못 일어나는 거야? <laughs> 어떡해. 기회를 잡았는데도 행복하지 않아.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무슨 일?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어? 너희들 일어났어? 어, 사랑해. 어, 어, 그래. 근데 왜 이렇게 과도하게 사랑해? 어, 너무 너무 왜 이렇게 사랑해주는 거니? 아유, 그냥 사랑해주는 거야. 어, 사랑해. 어, 아니, 너 너무 부담스러워. 어, 괜찮아. 어, 아니야. 너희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 어, 그, 그래. 사랑해. 어, 그래. 너무, 근데 너무 부담스럽다. 어, 그래, 어쨌든. 어, 사랑해. 너희 같은 친구들이, 너희 같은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좋아. <laughs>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우리를 이렇게 부담스럽게 사랑해주는 거야, 지호야? 그건 말이지. 그건 말이지. 니, 너희들이 아까 그래니 할머니의 방망이에 맞아 쓰러져서 죽었거든. 다시 살아났어. 뭐? 뭐? 그래니? 그래, 너희 있는 줄 알고 얼마나 슬펐는지 알아? <laughs> 다시 살아나서 다행이야. 이제 슬픈 기억은 잃고, 잊고 이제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얘들아. 앞으로도 나랑 같이 영원하게 같이 있어줄 거지? 당연하지, 지호야. 영원한, 음, 음, 우, 너는 영원한 나의 친구야. 그래, 베스트 프렌즈라고 할 수 있지. 음, 그리고 저 선풍기로 할머니를 밀었어. 그리고 때리고. 어, 그래, 대단해. 어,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